도대체 이 나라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1990년 1인당 GDP가 고작 121달러였던 나라. 하루 두 끼 쌀밥도 못 먹던 그곳이 불과 30여 년 만에 수출 대국, 첨단 제조 강국, 중진국 반열에 올랐습니다. 놀라운 건 이 나라가 한국을 생명의 은인이라 부른다는 점입니다. 왜 베트남은 이렇게까지 한국을 특별하게 생각할까요? 그 답은 한 기업의 대담한 결정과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기회를 포착한 사람들의 이야기 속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세계를 놀라게 한 베트남 기적의 중심에 있는 한국의 진짜 힘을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도대체 이 나라엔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저는 브루노 웰링턴, 영국 출신의 국제경제 전문 기자입니다. 20년 넘게 전 세계 수십 개 국가를 취재하며 각국의 부상과 몰락을 눈앞에서 지켜봤죠. 그런데 베트남은 달랐습니다. 처음 이 나라에 도착했을 때 솔직히 말해 저는 큰 기대가 없었습니다. 아직도 전쟁의 흔적이 남아있고 동남아의 가난한 국가 중 하나로 여겨졌으니까요. 그런데 공항에서 내려 시내로 향하던 그 순간 제 예상은 무참히 무너졌습니다. 고속도로를 가득 메운 최신 전기차들, 스마트폰으로 교통을 통제하는 교통경찰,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삼성전자 베트남 R&D 센터라는 간판이 도심 한복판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던 거였습니다. 어라? 여긴 한국이 아닌데 왜? 혼란은 여기서 시작됐습니다. 몇 주 전이었습니다. 런던 본사 회의실에서 편집장이 제게 말했죠. 브루노, 너는 이제 베트남을 가봐야 해. 거긴 지금 기적의 경제가 펼쳐지고 있어. 그리고 그 중심에 한국이 있다고 하더군. 한국이 베트남에서 무슨 일을 벌였다는 거지? 의문을 품은 채 저는 베트남으로 향했습니다. 처음 며칠은 그저 관광지에서 커피나 마시며 시간을 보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거리에서 들려온 베트남 대학생들의 대화가 제 귀를 사로잡았죠. 우리 엄마도 삼성에서 일해. 월급이 꽤 높아. 덕분에 우리 가족이 중산층 됐어. 그때부터였어요. 제 머릿속에 삼성과 베트남이라는 조합이 떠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호치민시, 박닌성, 타이응우옌을 거쳐 하노이까지 제가 직접 이 나라의 산업 중심지를 발로 뛰며 취재를 시작한 거죠. 그리고 마침내 저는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마주하게 됩니다. 베트남은 한국을 생명의 은인이라고 부르고 있었습니다. 이게 단순히 외교적인 수사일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진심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불과 30여 년 전만 해도 이 나라는 말 그대로 지옥 같은 현실 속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1975년 베트남 전쟁이 끝났을 때 사람들은 환호했지만 그 이후는 절망뿐이었습니다. 미국의 폭격으로 국토는 초토화되었고 오렌지 제초제로 인해 농지는 썩어버렸습니다. 국제사회에서는 외면당했고 소련 의존으로 연명하던 체제는 1991년 소련 붕괴와 함께 바닥을 쳤습니다. 그 시절 베트남의 공무원조차 하루 두 끼도 제대로 못 먹는 나라였죠. 그러던 중 1986년 베트남 역사상 가장 대담한 경제개혁 도이머이가 시작됐습니다. 공산주의 체제를 유지하되 시장 경제를 도입한다는 충격적인 전략이었습니다. 이후 베트남은 점차 외국 자본을 유치하기 시작했고 1992년 한국과의 국교 정상화를 통해 진짜 변화가 시작된 것이죠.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베트남을 완전히 바꿔놓은 결정적 한방, 그것은 바로 삼성전자의 베트남 진출이었습니다. 2008년 삼성은 북부박닌성에 휴대폰 공장을 세웁니다. 당시만 해도 모두가 고개를 갸우뚱했죠. 왜 하필 가난한 베트남이냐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세요. 2024년 기준 삼성은 베트남 전체 수출의 20% 이상을 책임지고 있는 국가 최대 외국 기업이 되었고, 베트남 정부는 삼성의 투자 없이는 지금의 우리는 없었다고 공식 성명까지 냈습니다. 저는 직접 삼성 박닌 공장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만난 한 젊은 여성 엔지니어, 그녀의 말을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어릴 땐 우리 가족 쌀도 못 사 먹었어요. 근데 지금요? 삼성 덕분에 제 월급만으로도 부모님 집 리모델링 다 했고 여동생 대학 보내고 있어요. 저희 가족 완전히 인생이 바뀌었어요. 그녀의 눈에선 감사와 자부심이 동시에 묻어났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저희 엄마는 삼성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눈물 흘리세요. 한국은 우리에게 생명의 은인이에요. 그 순간 저는 머릿속을 세게 얻어맞은 느낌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이 저 멀리 베트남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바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심했어요. 이 놀라운 이야기를 세상에 반드시 알리겠다고. 베트남과 한국 전쟁의 상처를 딛고 상생으로 만들어낸 이 기적의 서사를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어떻게 한국은 베트남의 생명의 은인이 되었을까요? 그리고 베트남은 어떻게 세계 스마트폰의 공장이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당신이 몰랐던 진짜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공장을 나서는 순간 제 눈앞에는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젊은 근로자들이 쏟아져 나와 셔틀버스를 타고 귀가하던 모습, 거리의 식당은 그들을 위한 저녁 특선 메뉴로 붐비고 있었고 근처 편의점에는 최신형 스마트폰과 가전제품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거리에 울려 퍼지는 한국 노래와 한글 간판. 여기 베트남 맞죠? 서울 홍대 거리를 연상케 하는 분위기였어요. 아직도 기억납니다. 근처 노점에서 국수를 먹으며 이야기를 나눈 청년 응우엔 타잉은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형, 여기선 K- 드라마보다 K- 전자야. 삼성 없었으면 우리 지금도 땅 파고 있었을걸요? 그는 삼성 디스플레이 생산라인에서 일하고 있었고 야간 대학에서 IT를 전공 중이었습니다. 그의 꿈은 삼성 베트남 R&D 센터에서 정직원으로 일하는 것. 그가 보여준 스마트폰 배경화면에는 놀랍게도 김연아와 BTS가 있었습니다. 한국에 진짜 고마워요. 이 나라에 희망을 줬으니까요. 이 말을 들은 순간 저는 베트남 사람들의 감정이 단순한 경제적 이익 그 이상임을 확신했습니다. 존경과 감사 그리고 동경. 삼성이 만든 건 공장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미래의 꿈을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제가 하노이에 있는 삼성 R&D 센터를 방문했을 때 마침내 이 여정의 의미가 명확해졌습니다. 현지 엔지니어들과 함께 일하는 한국인 매니저가 제게 이렇게 말했죠. 우린 여기 와서 그냥 기술만 가르치지 않아요. 그들이 스스로 꿈을 꿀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진짜 임무죠. 저는 이 장면을 보며 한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와 경제 협력이 아니야. 이건 한국이 베트남에게 준 두 번째 독립선언이야. 한때는 전쟁으로 아픈 상처를 남긴 관계. 하지만 지금은 삼성이 베트남에 남긴 것은 그 어떤 무기보다 강력한 희망의 시스템이었습니다. 1975년 4월 30일 사이공이 함락된 그날, 수많은 사람들이 깃발을 흔들며 거리로 뛰쳐나왔습니다. 드디어 전쟁이 끝났다고 통일이 이루어졌다고 모두가 환호했죠. 하지만 통일의 기쁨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베트남은 전쟁이 끝났을 뿐 삶의 고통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남과 북으로 나뉘어 수십 년간 싸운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국토는 폭격으로 초토화됐고 농지는 미군이 뿌린 고엽제로 인해 죽음의 땅이 되었죠. 하노이 북쪽의 한 마을에서는 지금도 아이들이 기형으로 태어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지역 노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쟁은 끝났지만 아직도 그 흔적은 우리 몸에 남아있어. 경제 제재는 또 다른 재앙이었습니다. 전쟁 후 미국과 서방 국가는 철저한 경제 봉쇄로 보복했고 베트남은 외부와 단절된 채 철저한 고립 속에 방치되었죠. 유일한 지원처였던 소련마저 1991년 붕괴하면서 베트남은 완전히 외톨이 국가가 되었습니다. 그 시절 베트남 사람들의 하루는 생존 그 자체였습니다. 쌀이 부족해 이웃나라 인도네시아, 인도에서 쌀을 수입해 연명했고 고위 공무원조차도 하루 두 끼 쌀밥을 못 먹는 날이 많았습니다.
집단 농장제는 실패했고 도시의 젊은이들은 일자리를 찾지 못해 고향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속출했습니다. 전체 인구의 70% 이상이 농업에 종사하고 있었지만 그 농업조차 생산성 최악, 기술력 제로, 인프라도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냥 땅을 파고 땀을 흘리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던 시대였던 거죠. 이런 절망의 그림자 속에서 1986년 베트남은 역사적인 결단을 내립니다. 바로 금기어처럼 여겨지던 단어 시장 경제의 도입. 공산당 일당 체제를 유지하되 자본주의적 요소를 수용하겠다. 이 말도 안 되는 실험이 바로 도이머이 개혁입니다. 도이머이란 말 자체가 베트남어로 개혁과 혁신이라는 뜻이죠. 당시 베트남 지도부는 이 개혁을 통해 죽어가던 국가에 생명을 불어넣겠다는 각오로 정책을 밀어붙였습니다. 가장 먼저 손본 건 토지 정책이었습니다. 1988년 정부는 토지를 국가가 아닌 농민 개인에게 할당하기 시작했습니다. 국유지에서 수확한 곡식은 모두 정부에 바치게 했던 과거와 달리 이제는 수확물 중 일부는 자신의 몫으로 가져갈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한 것이었죠. 이 작은 변화 하나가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사람들은 다시 땅에 희망을 품게 되었고 생산량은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단 몇 년 만에 쌀 수입국이었던 베트남은 세계 2위의 쌀 수출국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누가 봐도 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진짜 변화는 외국 자본 유치를 본격화하면서부터 시작됩니다. 1992년 베트남은 충격적인 결정을 내리죠. 과거 전쟁을 벌였던 한국과의 수교. 이건 베트남 입장에서도 한국 입장에서도 엄청난 외교적 모험이었습니다. 한국은 베트남 전쟁 당시 미국과 함께 남베트남에 파병한 국가였고 수많은 상처를 남겼던 당사자였으니까요. 하지만 베트남은 선택했습니다. 과거보다 미래를 보자. 이후 베트남은 과거를 묻기로 했고 한국은 그 신뢰에 응답했습니다. LG전자가 1995년 하이퐁에 첫 가전 공장을 세우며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에 속속 진출하기 시작한 거죠. 그 뒤를 따라 섬유, 봉제, 신발 제조업 등이 몰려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베트남은 여전히 농업 중심의 저임금 국가, 글로벌 value chain에서 말단에 속하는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베트남을 완전히 바꿔놓은 한 게임 체인저가 나타납니다. 2008년 삼성전자가 베트남 북부 박닌성에 휴대폰 생산 공장을 세운 것입니다. 당시 삼성은 중국과 한국을 주요 생산기지로 운영하고 있었는데 중국의 인건비 상승, 지정학적 불확실성, 새로운 시장 확보를 고민하던 끝에 베트남을 선택한 것이죠. 박닌은 하노이에서 1시간 거리, 중국 국경과도 가까워 물류 인프라가 뛰어났습니다.
게다가 베트남 정부는 무상부지 제공, 법인 세면제라는 파격적인 조건까지 내걸었죠. 많은 사람들은 의아해했습니다. 삼성 미쳤나? 왜 하필 베트남이야? 하지만 삼성의 선택은 단순한 비용 절감이 아니었습니다. 삼성은 이곳에 미래를 심기로 한 것이었죠. 2009년 첫 가동을 시작한 공장은 처음엔 소규모였지만 스마트폰 붐이 터지며 설비는 기하급수적으로 확장되었습니다. 그리고 불과 몇 년 뒤 삼성은 베트남 북부의 두 번째 휴대폰 공장까지 설립, 완전히 새로운 산업 클러스터를 형성하기 시작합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삼성 SDI 협력사들이 대거 입주하며 전자부품, 배터리, 패널 등 모든 공정이 베트남에서 이루어지는 수직 계열화 시스템이 완성되었죠. 베트남 사람들은 말합니다. 삼성이 오고 나서 우리 삶이 바뀌었어요. 그저 가난한 농민의 자식이었는데 지금은 삼성 연구소에서 일하고 있어요. 삼성 때문에 우리 가족이 처음으로 자동차를 샀어요. 이제 베트남에서는 삼성의 브랜드가 단순한 기업을 넘어 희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단지 삼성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삼성의 진출 이후 수많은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으로 향했고 그 결과 베트남은 세계의 공장에서 첨단 전자산업 허브로 변모하게 된 것이죠. 이게 진짜 한국의 힘인가? 박닌, 타잉응우옌, 하이퐁. 며칠간의 취재를 통해 저는 베트남의 핵심 산업 도시들을 훑었습니다. 거기엔 모두 하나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 중심에 한국이 있었다는 것. 사실 처음 이곳에 왔을 땐 한국과 베트남이 이렇게 가까운 관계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전쟁의 상흔이 아직 남아있을 줄 알았죠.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아이들은 K-팝을 따라 부르고 거리 곳곳엔 삼겹살집과 치킨 가게, 심지어 노래방까지 한글 간판이 즐비했죠. 대학에선 한국어 수업이 필수 교양으로 자리 잡고 있고 일부 대학교는 삼성과 협력해 전자공학 특별과정까지 개설했더군요. 그야말로 한국 붐이었습니다. 혹시 너무 좋은 모습만 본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무렵 저는 한 사건을 겪게 됩니다. 그날은 삼성 베트남 R&D 센터에서 인터뷰를 마치고 나오는 길이었습니다. 근처에 있는 작은 식당에서 점심을 먹고자 들어갔는데 제가 들어서자마자 직원 한 명이 제게 무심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여기 자리 없어요. 저쪽 가세요. 순간 낯선 감정이 몰려왔습니다. 태도가 꽤 무뚝뚝했고 마치 제가 방해물이라도 된 것처럼 느껴졌죠. 옆 테이블에 있는 한국인 손님들과 비교되는 대우에 저는 기분이 몹시 상했습니다. 이게 그토록 친절하다는 한국인들의 민낯인가? 잠시 동안 제 머릿속엔 그동안 봐온 한국 기업들의 모습, 한국 문화에 대한 이미지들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습니다.
혹시 내가 속은 걸까? 한국이라는 나라는 겉으로는 예의 바르고 도와주는 척하지만 속으론 차별을 하는 건 아닐까? 순간적으로 그동안의 감동과 존경이 의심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날 밤 하노이 숙소로 돌아온 저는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그동안 베트남에서 만난 수많은 사람들의 한국은 생명의 은인이라는 말을 곱씹었죠. 하지만 내가 겪은 이 경험이 그들의 진심과 정반대라면? 혹시 이 모든 게 마케팅인가? 진짜 한국의 민낯은 내가 오늘 겪은 그런 태도 아닐까? 그렇게 고민하던 중 그 식당의 지배인이라는 사람에게서 다음 날 아침 직접 연락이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어제 상황을 CCTV로 확인했습니다. 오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직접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반신반의하며 다시 그 식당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문제가 되었던 직원은 사실 한국어를 전혀 못하는 베트남 신입 직원이었고 제가 무심코 말한 영어 인사에 당황해 얼떨결에 다른 테이블로 안내했던 것이었습니다. 당시 레스토랑은 전 좌석 예약 상태였고 제가 마침 앉으려던 곳은 예약석이었다는 거였죠. 그 직원도 어제 일 때문에 밤새 울었습니다. 외국 손님에게 실수했다는 죄책감 때문이었죠. 그리고 지배인이 덧붙였습니다. 여기는 삼성 임직원들도 자주 오는 곳입니다. 저희가 한국인에게만 잘하는 게 아니라 한국이라는 나라 덕분에 여기서 일하는 모든 외국 손님에게 잘하려고 노력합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머리를 세게 맞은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내가 오해한 것이었구나. 그동안 제가 봐온 친절, 존경, 희망은 결코 가식이 아니었습니다. 잠시의 언어 장벽과 문화 차이로 인해 저는 그들의 진심을 왜곡해버렸던 것입니다. 그 후 저는 다시 식당을 나와 하노이 거리로 나섰습니다. 그날 저녁 인근 삼성 디스플레이 공장에서 퇴근하는 직원들이 대형 버스를 타고 귀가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제 눈에 비친 건 가난한 개발도상국의 모습이 아니라 희망을 향해 나아가는 산업화의 현장이었습니다. 삼성전자가 세운 공장은 단지 생산기지가 아닙니다. 그곳은 베트남 젊은이들의 꿈의 공간이었고 그들이 미래를 준비하는 훈련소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꿈 뒤에는 한 기업의 과감한 선택이 있었고 그 기업을 키워낸 나라 대한민국이 있었습니다. 하노이 중심가에서 다시 만난 응우엔 타잉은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형, 우리에겐 삼성이 단순한 회사가 아니에요. 전쟁의 잿더미 속에서 처음으로 우리에게 미래를 보여준 기업이에요. 베트남 사람들은 알고 있어요. 우릴 도운 게 단순한 자본이 아니라 믿음이었다는 걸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속에서 그날 식당에서 느꼈던 불편한 감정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한국은 단지 돈을 벌기 위해 이곳에 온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위험을 감수하고 신뢰를 심고 현지인을 파트너로 존중하며 함께 미래를 만들어왔던 것이죠. 그리고 지금 베트남은 그 신뢰에 보답하듯 세계 스마트폰 생산량의 50%를 책임지는 첨단 제조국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전쟁의 폐허 속에서 태어난 이 기적. 한때는 서로 총을 겨눴던 두 나라가 지금은 함께 공장을 짓고 기술을 개발하고 아이들의 미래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엔 진심이라는 단어가 있었던 것입니다. 베트남에서의 마지막 날, 하노이의 밤은 여전히 분주했습니다. 대학생들이 길거리에서 연습하는 K-POP 커버댄스, 가족 단위 손님들로 가득한 삼겹살집, 그리고 어디선가 흘러나오는 BTS의 Spring Day. 이국의 도시인데도 낯설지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안에 흐르는 무언의 에너지가 익숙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문득 제가 한동안 잊고 있었던 사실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한국도 한때는 베트남처럼 절망 속에서 기적을 만들어낸 나라였다는 것. 전쟁 후 아무것도 없던 나라. 세계 최빈국에서 한 세대 만에 선진국으로 성장한 유일한 국가. 그 나라가 지금 누군가에게는 기적의 롤모델, 그리고 어떤 나라에게는 생명의 은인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공항으로 향하는 길, 저는 차 안에서 베트남 경제지 통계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삼성 진출 이전인 2007년 베트남 수출액 약 480억 달러. 이후 10년 만에 2천억 달러 돌파. 2023년 기준 휴대폰 수출만 약 523억 달러. 삼성의 베트남 누적 투자금 232억 달러 이상. 베트남 내 직접 고용 인원 10만 명, 파생 고용 효과 70만 명. 1인당 GDP 2000년대 초반 500달러 미만 2024년 4,717달러 돌파. 숫자 하나하나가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기자로서 수많은 성공 스토리를 다뤄봤지만 이토록 감정이 실린 경제 통계는 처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지 성장의 숫자가 아니라 사람의 인생을 바꾼 이야기였기 때문입니다. 공항 입구에서 짐을 정리하던 중 우연히 한 베트남 가족과 마주쳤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딸. 소박한 옷차림이지만 눈빛은 단단했고 따뜻했습니다. 알고 보니 딸은 삼성 베트남 공장에서 일하는 엔지니어였고 부모님을 처음으로 해외여행 보내드리는 길이라고 했습니다. 삼성 덕분에 우리 딸이 대학을 다닐 수 있었어요. 처음엔 불가능할 줄 알았죠. 근데 한국 회사에서 장학금도 주고 직장도 생기고 우리 가족 한국에 정말 고마워요. 그 어머니는 눈가를 훔치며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모든 의문이 사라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삼성이 바꾼 건 공장 구조나 통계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바꾼 건 사람들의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를 이끌어낸 건 단순한 기술이나 돈이 아니라 믿고 투자하고 기다리고 함께 성장하려는 진심이었습니다. 베트남이 한국을 생명의 은인이라고 부르는 이유, 이제야 제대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베트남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 중인 국가 중 하나입니다. 2025년 기준 세계 스마트폰 생산의 절반 이상을 책임지는 국가, 전자산업 수출 비중 32.2%, 2030년까지 1인당 GDP 7,500달러 목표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흐름 속에 한국 기업들, 특히 삼성전자는 가장 큰 물줄기를 만든 존재였습니다. 삼성의 성공이 곧 베트남의 발전이고 베트남의 성공이 곧 삼성의 기회입니다. 이 말은 단지 슬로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양국이 함께 만든 현실이자 약속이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부국이 되었고 베트남은 그 길을 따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두 나라가 함께 걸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안에는 경쟁도 갈등도 아닌 상생과 진심이 있었고 국경을 넘은 신뢰가 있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대한민국이 세상에 남겨야 할 진짜 유산 아닐까요? 비행기 탑승을 앞두고 저는 마지막 메모를 남겼습니다. 한국은 누군가에게 단지 기술 강국이 아니다. 누군가에겐 삶을 바꾸는 존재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반드시 전 세계에 알리겠다고. 그들이 말하는 생명의 은인이란 총을 들고 싸운 과거를 넘어 기회를 주고 함께 꿈을 꾸게 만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대한민국이 있었고 우리 모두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여정을 마치고 돌아온 런던. 제 책상 위에는 하노이의 거리에서 사온 노란색 손수건이 조용히 놓여 있었습니다. 그 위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죠. 고맙습니다, 한국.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안에는 수십 년의 시간과 수백만의 사람들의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한국은 한때 전쟁과 가난으로 신음하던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은 같은 아픔을 겪었던 다른 나라의 희망이자 길잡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전쟁의 폐허 속에서 다시 일어선 베트남, 그 중심에 삼성과 한국 기업이 있었고 무엇보다 진심으로 손을 내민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보여준 건 화려한 기술력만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을 믿고 함께 성장하려는 철학, 그리고 우리는 같이 잘 살아야 한다는 상생의 정신이었습니다. 취재를 마친 후 저는 제 자신에게 묻습니다. 만약 한국이 단지 싸게 만들어 팔기 위해 공장을 지었다면 베트남 사람들은 과연 한국을 생명의 은인이라 불렀을까? 그 답은 분명합니다. 아니요. 베트남은 한국이 보여준 진심에 감동한 것이고 그 진심은 삶을 바꿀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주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우리는 이제 그 어느 때보다 전 세계와 연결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단순히 잘 나가는 것만이 중요한 시대는 아닙니다.
누구와 함께 성장하느냐, 내가 성공함으로써 누군가의 삶도 바뀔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한 가치가 되고 있습니다. 삼성은 그리고 한국은 베트남이라는 나라에서 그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가 나누는 기술, 문화, 신뢰는 그저 수출품이 아닌 사람을 살리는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은 세계 곳곳에서 이런 희망의 씨앗을 뿌리는 나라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도 이 이야기를 통해 더 큰 자부심과 함께 나는 한국인이다라는 말에 책임감을 느끼셨으면 합니다. 세상은 생각보다 더 많이 보고 더 많이 느낍니다. 그리고 한국은 그 감동의 중심에 설 수 있는 진짜 자격을 갖춘 나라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단 1초면 충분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K감동 피플이었습니다.